네, 오늘은 에베소서 6장 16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공부하겠는데요. 오늘은 믿음의 방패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패는 적의 공격을 막는 방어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고대 전쟁은 요즘 전쟁과 같이 수류탄이나 미사일로 싸운 것이 아니라 칼이나 활 같은 것으로 싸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최고의 수단인 방패는 당시 전쟁할 때 군인들이 지니고 있어야 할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만약 군인들이 허리띠를 잘 졸라매고 가슴에 호심경을 잘 착용하고 군화를 잘 신고 있더라도 방패로 자기 몸을 잘 가리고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거리에서 불시에 날아오는 적의 창과 화살 공격을 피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군인들이 적의 창과 화살 공격을 막아주는 방패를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진리의 허리띠를 잘 띠고 있고 의의 호심경을 잘 붙이고 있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있어도 이 모든 것들이 악한 자의 불화살 공격 앞에 한순간 무용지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는 우리는 항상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는 우리는 이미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방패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성령님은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믿음의 방패로 우리 안에 보내주신 보혜사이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쫓아 생각하고 말하고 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믿음의 방패로 악한 자의 불화살 공격을 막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 악한 자 그랬는데요. 악한 자는 마귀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악한 자의 불화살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를 대적하는 거짓말을 말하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하나님같이 된다고 하는 마귀의 불화살을 맞고 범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는 믿음의 방패를 주셨는데 이 방패 아래 숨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마귀의 불화살을 탁 맞고 범죄했던 거예요. 그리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게 된 것도 알고 보면 마귀의 불화살을 맞고 그렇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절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렇게 원수 마귀는 거짓말의 불화살의 시위를 당겨놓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쏠 자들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러는데요. 이 말씀을 오늘 본문에 따라 생각해 보면 원수 마귀가 불화살의 시를 당겨놓고 지금 쏠 자들을 찾고 있나니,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원수 마귀가 지금 쏠 자들을 찾고 있다고 그랬는데요. 그럼 원수 마귀가 찾고 있는 불화살을 쏠 대상자들이 누굴까요? 바로 믿음의 방패로 막고 있지 않는 믿는 자들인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마귀에게 이미 포로되어 마귀에게 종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굳이 불화살을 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지금 마귀가 불화살을 정조준하고 있는 대상자는 누구냐? 믿음의 방패로 막고 있지 않은 믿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방패로 막고 있는 믿는 자들은 정조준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마귀가. 왜 그렇습니까? 불화살을 날려도 믿음의 방패에 그 불화살이 소멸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근신하고 있으라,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방패로 그 영혼의 몸뚱아리를 막고 있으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즉 믿는 자들은 성령과 교제 속에서 그 인도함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일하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쫓아 생각하고 말하고 일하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것만이 마귀의 불화살의 공격에서 보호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미처 믿음의 방패로 막고 있지 않다가 마귀가 쏜 불화살을 맞고 여러 가지 상처를 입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후유증으로 지금 그 마음에 염려와 근심이 가득한 거예요. 누군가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 마음이 너무나 교만해졌어요. 그래서 예수님 없이도 자기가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절대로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고 자기 경험을 의지하고 지혜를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다 마귀한테 불화살을 받아갖고 그 후유증으로 그렇게 된 겁니다. 성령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믿음의 방패로 다 막고 있어야 되는데 믿는 자들은 성령님 뭐라고 하십니까? 이렇게 교만한 나는 죽었다. 이젠 그리스도로 사는 자다. 그리스도만 신뢰하고 그렇게 그리스도께서 주는 대로만 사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믿음의 방패를 탁 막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마귀가 주는 불화살을 탁 맞고 그냥 염려해라, 근심하라 그러니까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고, 원망 불평하라 그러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고, 교만하라 그러니까 교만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예수, 무슨 말씀, 너 지혜 따라 살아, 너 생각 따라 살아라, 무슨 하나님께 영광, 너 영광 따라 살아라, 이렇게 말하니까 이런 불화살을 탁 맞고 그냥 믿음의 방패를 막고 있지 않으니까 그냥 그 마귀가 주는 생각을 그대로 가져가지고 이렇게 교만 떨고 있는 거거든요. 혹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러므로 얼른 성령을 쫓지 않고 내 육신의 소욕을 쫓아 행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 자백하시고 다시금 성령님의 음성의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인도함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마음이 마귀가 쏜 그 불화살로 입은 상처에서 말끔하게 치료되고 다시금 그 마음에 감사함으로 구원의 주님만 찬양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